안녕하세요. 맥거핀 팀입니다. 시연에 앞서 저희 프로젝트 주제인 클라우드 환경을 이용한 자산관리 시스템의 간략한 개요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자산관리라는 문제를 알에프아이디를 사용하여 자산의 위치와 자산의 수량 등을 파악할 수 있게 기획하였습니다. 그 방식은 자산마다 알에프아이디 태그를 부착한 후 자산의 정보를 디비에 저장하는 방법인데 영상을 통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저희 자산관리 시스템의 mock-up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 있는 방 구조를 자산을 보관하는 창고라고 생각해 주십시오. 자산을 창고에 보관한다고 하면 자산이 입구를 통해 들어올 것입니다. 이때 리더기에서 자산에 부착된 태그의 정보를 읽습니다. 오른쪽 화면은 시연을 위해 알에프아이디 리더에서 태그의 정보를 읽었다는 것을 나타내는 화면이며, 왼쪽 화면은 서버 측에서 정보를 받았다는 화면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오른쪽 화면에 태그의 정보가 읽힌 후 곧바로 왼쪽 서버 측 로그에 전송되었다는 메시지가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정보가 디비에 저장이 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새로 고친 전에는 원래는 존재하지 않았던 정보가 태그 아이디와 리더 아이디의 세트로 입력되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정보를 가지고 다른 테이블과의 조인을 통해 어떤 정보가 어떤 장소에 존재하는지 알 수 있는 리스트를 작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입력된 정보를 바탕으로 frontend에서 확인하는 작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확인 전 회원가입하는 과정입니다. 회원가입 목록에는 이메일, 아이디, 비밀번호, 비밀번호 확인을 입력할 수 있고, 이 과정이 끝나면 다시 서버 쪽으로 회원가입된 정보를 보냅니다. 이때 비밀번호는 해시로 저장되고 로그인 시 유저 데이터와 일치한다면 로그인이 성공합니다. 이제 로그인 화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로그인 과정에서는 이미 기존의 자산 사용자로 설정한 아이디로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로그인이 완료된 후 자산 사용자는 앞서 리더기로 인식했던 자산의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장면은 콘솔 창을 통해 디비의 정보가 이상 없이 전송되었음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이렇게 해서 자산 사용자는 실시간으로 자산의 정보를 파악할 수 있으며, 저희는 책임자를 두어 자산을 사용자와 책임자만이 검색이 가능하도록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맥거핀 팀 시연을 마치겠습니다.